안녕하세요. 대찬인생 정상길입니다. 저는 지금 백송공원에 나와 있는데, 백송이라는 게 흰백자에 있다 소나무송 사용하여서 백송 또는 백골송이라고도 하며 북한 이름으로 하는 흰 소나무라고 부른다 합니다. 원래 중국이 원산지인데 우리나라에는 서울에 세 번, 경기도에 두 번, 충남에 한 번, 그 다음에 충북에 한 번이 분포하고 있는데, 서울에 있는 백송은 구십 년대 태풍에 한 번에 쓰러지고 말죠. 그래서 노태우 대통령이 백송을 살려내라고 백송 희생대책위원회까지 만들었는데, 자연도 그렇지만 인간사 모든 게 한 번 오면은 가는 것처럼 결국 살리지 못했죠. 이게 삼라만상의 진리인데, 이 백송은 일반 소나무에 비해서 옮겨 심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그리고 칙칙한 소나무와는 달리 이렇게 성장을 할수록 흰 색깔로 바뀌죠. 어릴 때는 흰 색깔이 잘 안 나타나는데 성장을 할수록 흰 색깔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이 백송에 대해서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, 우리가 천구백십 년 한일합방이 되었죠. 한일합방이 되고 나서는 성장이 거의 멈췄다 합니다. 그리고 삼십육 년간 나라를 빼앗긴 뒤 사십오 년 해방된 이후부터 다시 성장을 했다는 유명한 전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나 신비로운 나무죠. 우리가 이 백송을, 이런 역사를 안다면은 정말 백송을 잘 보호하고 우리가 역사의 교육으로 이용하는 것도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